어, 궁금해요.
수육 나왔어요.
드디어 손님상으로 출동한 아귀 수육, 표정만 봐도 그 맛이 확 전해지는 느낌입니다.
오, 진실의 미간. <laughs>
솔직하게 맛이 어떤가요? 에?
탄력감? 텐션감이 있는 게 바로 입안에서 느껴져요.
되게 부드럽고 너무 야들야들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잡뼈가 없으니까 먹기가 너무 좋죠. 입안에 딱 들어오면 막 푸짐하게 입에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죠.
아귀살 맛봤으면 이젠 아귀 간 차례. 극강의 부드러움을 자랑하는 부위, 이걸 먹어야 아귀를 먹었다고 할 수 있죠.
오.
애를 먹고 애간장을 녹이는 맛.
<laughs>
간이 궁금한데요?
전혀 안 씹었는데 다 없어져 버려요.
오.
되게 크리미한가 봐요.
아우, 끝내줘.
끝내줘요.
아귀의 특수 부위를 골고루 맛볼 수 있는 아귀 수육. 간에 이어 이번에는 또 다른 별미, 바로 아귀 위 등장이요.
음, 이게 아귀 위를 처음 먹었는데 되게 쫄깃쫄깃해요.
이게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. 입에서 막.